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 주는 복지수호신 김신입니다.
속보입니다. 자, 오늘은 추석을 맞이하여 알려드릴 정부 지원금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몰라서 못 받는 지원금이 있는데요. 명절 지원금으로 효도수당, 효행장려금 또는 장수장려금인데요. 이 효행수당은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몰라서 신청 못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내가 또는 부모님이 자격이 되신지 신청 자격 잘 확인해 보시고 이것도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효도지원금은 이십만 원에서 많게는 육십만 원, 백만 원까지 지급하는 지역들이 있는데요. 그럼 효도수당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효도수당은 확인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휴대폰으로도 간단하게 확인 가능한데요. 우선 네이버에서 정부이십사를 검색합니다. 그럼 정부이십사 홈페이지가 나오는데 여기서 검색창에 효도수당 또는 효행수당이라고 검색합니다. 효도수당이라고 검색하시면 화면을 좀 내리다 보면 아래쪽에 효도수당에서 지역별로 나와 있는데요. 우선 예를 들어 전남 나주시를 보겠습니다. 나주시는 상시 신청을 받고 있는데요. 여기 지원 대상을 보게 되면 지원 대상으로는 주민등록상 만 칠십 세 이상이고 나주시에 삼 년 이상 주소를 두고 사 대 이상 함께 거주한 자가 지원 대상입니다. 지원 내용을 보게 되면 지급액은 한 가구당 월 오만 원씩 지급하며 일 년 최대 육십만 원을 지급합니다. 신청 방법은 상시 신청이 가능하며 나주시 주민등록상 주소지, 관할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방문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효행수당이라고 검색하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래로 내려보면 지역별로 있는데요. 강원도 원주시 효행장려금을 보겠습니다. 지원 대상을 보게 되면 삼 대 이상 만 팔십오 세 이상 노인을 직계 존비속으로 구성된 가족이 삼 년 이상 원주시의 주민등록상 한 세대를 구성하고 실제 거주하는 가정이 지원 대상입니다. 지원 내용을 보게 되면 분기당 오만 원을 지급합니다. 분기당 오만 원이니 일 년 최대 이십만 원을 지급합니다. 신청 방법으로는 신청 기간은 상시 신청이 가능하며 거주지 관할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효도수당, 효행수당은 지역별로 지급한 지역들도 있고 지급하지 않는 지역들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라며,
자, 오늘은 추석을 맞이하여 효도수당 이십만 원에서 백만 원을 지급하니 잘 참고하시고 이것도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효도수당, 효행수당은 지역별로 지급하는 지역도 있고 지급하지 않는 지역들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고 좋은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